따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누구보다 쉽고 재밌게 중국어를 이끌 저는 강현주 老师입니다. 자, 제가 이번에 준비한 내용은요, HSK 4급 네 번째 시간의 강의 요약이고요. 바로 주제는 形容词 형용사입니다. 자, 형용사 일상생활에서 말할 것뿐만 아니라 회화에서도 자주 쓰이고 시험에서 뭐 당연히 자주 쓰이죠. 특히 우리 이 4급 있잖아요. 4급 시험에서 이제 쓰기 1영역, 쓰기 1영역에서 최소 한 문제에서 두 문제까지도 출제가 되고 있기 때문에 그 비중이 상당하다고 얘기할 수 있어요, 여러분들. 그래서 이번 시간에 이제 강의를 간단하게 요약을 좀 해보도록 할 건데, 자, 시험에서 형용사가 나온다? 그러면 우선적으로 베이스로 딱 세 가지만 깔고 가시면 됩니다. 첫 번째, 형용사 단독수로 당연히 오케이. 자, 요게 우리가 알고 있는 어떤 부분을 살짝 뒤집어 줄 거거든요. 어떤 점인지 뒤에서 말씀을 드릴 거고, 두 번째, 중첩 형태를 잊지 말아라. 강의에서도 이제 중첩 형태를 상당히 다양하게 소개를 하고 있어요. 중첩의 형태를 많이 많이 알아두시면 중작할 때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이 독해에서도 상당히 도움이 많이 됩니다. 세 번째, 형용사의 또 다른 하나의 큰 용법, 수식의 개념입니다. 요 내용들 같이 함께 살펴보도록 할게요. 좋아요, 여러분. 형용사를 살펴보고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쓰기 1영역을 좀 활용을 해가지고 쓰기 1영역에서 어떻게 문제가 풀이가 될 수 있는지 같이 함께 살펴보도록 할 건데요. 우선 형용사가 뭡니까? 뭐 사람이나 사물의 성질, 모양, 상태를 나타내는 말을 형용사라고 하는데, 뭐 이렇게 어려운 말로 정의를 내릴 것까지도 없죠. 형용사면 뭐 크다, 좋다, 배불러, 그 다음에 하얗다, 희다, 비싸다와 같은 표현들이 다 형용사예요. 자, 중국어에서 형용사는 기본적으로 술어를 역할을 할 수 있어요. 본질을 설명하니까요. 자, 그러면 여러분 보세요. 우리가 이제 형용사를 학습했을 때 기본적으로 가장 먼저 배웠던 게 뭔가요? 가장 먼저 배웠던 거? 형용사는 습관적으로 앞에 정도부사, 很 같은 것이 붙는다. 습관적으로 중국 사람들은 형용사 앞에 붙여 쓴다라는 요점을 배웠었어요. 그렇죠? 그렇다면 왜 붙여 쓰는가 아시나요? 그냥 할 일 없어서 심심해서 막 붙여 쓰나요? 그럴 일은 절대 없겠죠. 자, 왜 붙여 쓰는지를 알면 형용사라는 것 자체가 어법의 특징이 훨씬 수월해져요, 여러분들. 자, 근데 사실은요, 형용사 앞에 습관적으로 뭐 매우와 같은 很을 붙여 쓰기는 하지만 사실 안 붙여 써도 돼요. 어떤 상황에서요? 뭐 본질을 설명한다던가 형용사가 비교의 의미를 나타낼 때, 요럴 때는요, 단독술어로 정도부사 很 요런 거 없이 바로 쓸 수 있다라는 게 우리 형용사의 첫 번째 어법 포인트입니다. 자, 예시를 하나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보시면 사과는 비싸고 복숭아는 저렴해요 라는 표현이 있어요. 苹果贵桃子便宜 라는 표현이거든요, 여러분들. 보시면 지금 贵라는 형용사하고 그 다음에 便宜라는 형용사가 문장에 뭘로 쓰였어요? 문장의 술어로 쓰였어요. 문장의 술어로 쓰였는데 지금 앞에 很과 같은 정도부사가 有没有아? 있어요, 없어요? 当然没有. 당연히 없죠. 为什么没有呢? 왜 없을까요?
있을 필요가 없는 거예요. 사과가 매우 비싸고 복숭아가 매우 싸요 를 이야기하는 게 아니죠. 지금 상대적으로 비교의 개념에서 상태가 어떠하다를 단독 서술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이처럼 형용사의 단순한 상태의 본질이라든가 비교의 개념을 나타낼 때는 형용사는 단독으로 보통 술어 사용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들. 근데 이 형용사라는 것의 단어적인 특징이 어떻습니까? 형용사는 비싸다, 싸다, 높다, 낮다, 뭐 저렴하다, 그 다음에 또 있어요. 예쁘다, 뭐 못생겼다 와 같은 등등의 표현들이 있잖아요. 그렇죠? 그렇다 보니까 형용사는 주관적인 화자의 어떤 감정, 호감, 생각이 담기기에 너무 좋은 단어 그릇인 거죠. 자, 그렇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화자의 감정이라든가 호감이 더해지게 되는 경우가 허다하게 많기 때문에 중국 사람들은 누구요? 형용사 앞에다가 很과 같은 정도부사를 붙임으로써 보다 해당의 단어적인 색채를 살려내고 스스로의 감정을 더 입혀서 표현을 하는 거죠. 단순히 비교의 개념이 아니라 오늘 너무 춥구나, 오늘 진짜 춥다, 오늘 추워 라는 이 단어 자체만으로도 이미 이 사람의 어떤 감정, 생각, 견해가 자연스럽게 녹아들 수밖에 없잖아요. 그러므로 형용사라는 단어의 특징은 자연스럽게 很과 같은 정도부사를 수반할 수밖에 없었다. 그런데 일상적으로는 很을 붙이지만 강조를 조금 더 더해주고 싶을 때는 정도부사를 달리 쓸 수 있어요. 뭐 非常 또는 真과 같은 것들이 있었죠. 그다음에 특별히 유독 格外,特别 이런 표현도 있었고요. 그다음에 매우 굉장히 十分 강조의 뜻도 있었고 꼭 긍정적인 뉘앙스의 정도부사만 쓰는 건 아니었어요. 부정적인 것도 쓸 수 있었어요. 너무나 뭐뭐하게 되었어요. 太 삐리리 了. 자, 이때 了는 변화의 了, 그닥, 不太가 됩니다. 그다음에 조금, 약간 有点儿과 같은 표현들이 형용사 앞에 붙어서 그 정도를 조금 더 구체적으로 세분화해서 표현할 수가 있었죠. 자, 요게 두 번째 포인트였습니다. 형용사는 단독으로 사실 쓰일 수가 있다. 그런데 정도부사가 붙는 이유는 무엇인가? 요것을 알고 정도부사는 어떤 것들을 붙일 수 있구나 라는 걸 파악하시면 됐었습니다. 그렇죠? 자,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정도부사를 좀 파악해 두시면 정도부사가 보였을 때 아, 자연스럽게 형용사 술어가 지금 이 문장에 있구나. 해당 정도부사 뒤에가 내가 이 단어는 모르지만 아, 형용사겠구나를 가늠하고 짐작할 수 있는 거고, 쓰기를 중작할 때도 어때요? 정도부사가 보이면 지금 이 문장에 기본적으로 형용사가 술어라든가 또는 수식어로 쓰일 수 있는 확률이 아주 높겠구나라는 걸 파악하고 문제에 접근하실 수가 있겠죠. 근데 여러분, 중국어에서요, 이 형용사의 묘사 상태를 좀 더 구체적으로 좀 상징적으로 표현해내는 용법이 단순히 정도부사를 붙이는 것만 있는 건 아니에요. 어떤 것도 있었어요? 형용사 중첩의 형태도 있었어요. 자, 형용사를 중첩하게 되면 역시나 어떤 역할을 갖게 돼요? 형용사 본연의 의미가 조금 더 구체적으로, 상징적으로, 의미적으로 바뀌게 됩니다. 조금 더 구체적인 형상을 갖게 되는 거예요, 이 글자가. 그래서 화자의 호감, 감정, 생각이 진득하게 담긴 형태가 되는 게 형용사의 중첩이에요. 이미 이 중첩을 했다라는 것 자체만으로도 형용사가 매우 부각, 의미, 강조가 됐다는 것이기 때문에 굳이 이 앞에다가 뭐야? 또 누구요? 한과 같은 정도부사를 붙일 필요가 有没有와 있을까요? 없을까요? 当然没有 당연히 필요가 없겠죠. 그렇기 때문에 형용사를 중첩하게 되면 이미 강조의 의미를 갖게 되므로 뭐 더 이상 정도부사를 앞에 붙일 필요가 없기 때문에 붙이질 않아요, 여러분들. 그런데 형용사, 그러니까 정도부사를 쓸 때와 형용사를 중첩할 때는 사실 쓰여지는 상황이 약간의 차이가 있어요. 둘 다 의미상의 강조를 한 건 맞아요. 근데 상황의 차이가 어떤 게 있냐? 누가 조금 더 주관적인 감정 견해가 많이 들어간 것이냐 하면 형용사의 중첩 상태가 조금 더 많이 들어간 것입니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중국이 뭐 좋아하는 것들 있죠. 뭐 세계에서 제일 높은, 뭐 중국에서 몇 대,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 그죠? 가장 높은 거예요. 그러면 보세요. 이게 수치적으로 이 뭐 탑이라든가 산이 가장 지금 높다라고 정의가 되어 있어요. 이미 모든 사람이 뭐 기록을 보면 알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 이런 뭐 탑이라든가 산에는 광고 문구나 표어로 가장 매우 뭐 높은 산, 매우 높은 탑이라고 뭐 이야기가 되거나 명시가 될 수 있겠죠. 자, 이럴 때는 보통 非常과 같은 정도부사를 쓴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요때는 사실 본연 형용사의 의미를 강조하는 거지 주관적인 화자의 견해를 조금 덜어낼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사람이 이제 뭐 내가 본 것 중에 이게 가장 높은 탑이에요. 근데 이게 그렇다고 해서 세계에서 가장 높은 탑은 아니야. 근데 딱 보고선 정말 높으면 우와, 이 탑 진짜 높다 이럴 수 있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우와, 이 탑 진짜 높아 이럴 때는 非常高라고 표현을 하기보다는 高高的와 같이 형용사를 중첩함으로써 표현을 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형용사 중첩 형태는 기본적으로 해당 그 음절을 한 번 더 반복하거나 A, A, B, B의 형태로 반복을 합니다. 발음을 할 때는 두 번째는 경성으로 하고 끝글자 뒤에는 얼화를 붙여서 랴이라고 발음을 하기도 해요. 자, 이 밖에 A, L, A, B의 형태로 이렇게 형식으로 중첩을 하기도 하는데 이때는 보통 부정적인 뉘앙스의 중첩 형태예요. 그래서 부정적인 뉘앙스, 부정적인 의미 전달을 할 때 많이 쓰인다고 말씀을 드렸었고요. 이 밖에도 어떤 경우가 있었어요? 이음절 상태사라 그래서 특정 형용사 뒤에 접미사를 붙여가지고 매우 어떠한이라는 표현을 할 수도 있었어요. 통통한, 胖乎乎. 그 다음에 따끈따끈한, 뜨끈뜨끈한, 热乎乎라고 표현을 합니다. 요런 단어들은 이미 이제 단어로 정형이 되었어요. 그래서 물론 형용사의 중첩 형태이긴 하지만 이제 뜨끈뜨끈 그럼 그냥 热乎乎라는 표현을 쓰고 포동포동 그러면 胖乎乎라는 표현을 쓰는 걸로 이미 단어로 정형화되었다라는 거 참고해 주시고, 그러므로 여러분들이 형용사의 특징이 정도부사를 붙여서 뭐 의미를 구체화하기도 하지만 중첩함으로써 그 뉘앙스를 살리기도 한다라는 점을 그 不要忘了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좋아요. 그러면 마지막 포인트예요. 형용사 상태를 묘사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가장 기본적으로는 문장에서 이제 단독 술어 또는 정도부사와 함께 술어로 쓰인다라는 것이 가장 기본적인 형태인 거고, 그 다음에 형용사라고 해서 뭐뭐 하다라고 표현이 된다고 해서 주어나 목적어 자리에 못 가는 건 아니에요. 해당 의미 단어가 필요하다면 주어나 목적어 자리에 놓고 단어를 나열해서 문장을 만들 수 있어요. 자, 그런데 이런 점들은 이제 중국어의 기본 다른 문장, 단어 특징들과 동일한 점이라면 형용사라는 이 단어적인 특징에서 봤을 때 묘사 성격이 굉장히 강하죠. 그렇기 때문에 명사를 꾸며주는 관형어라든가 동사라든가 상태를 꾸며주는 부사어로 쓰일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부사어는 기본적으로 동사의 앞에서 동사를 꾸며주는 단어들, 요소들을 부사어라고 하고, 관형어는요, 명사의 앞에서 명사를 꾸며주는 건데 일반적으로 단독으로 바로 꾸며줄 수도 있고 누구의 도움을 받아서 꾸며줄 수도 있어요. 흰 백자 的의 도움을 받아서 명사를 꾸며줄 수도 있었어요. 요건 형용사가 기본적으로 묘사 성격이 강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이 점 참고해 주시고요. 자, 그럼 여기서 질문 하나 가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자, 어떤 질문인고 하니, 자, 그러면 부사어 중에는 보시면 동작자 자체를 묘사하는 부사어가 있을 거고요. 동작 자체를 묘사하는 부사어도 있을 거예요. 자, 요 두 가지가 한 문장에 한 번에 같이 출현할 수도 있단 말이죠. 그러면 한 번에 해당 내용이 같이 출현했을 때 과연 두 요소 중에 누가 앞에 가고 누가 뒤에 가야 될 것인가? 중국에서는 단어의 나열이, 이 순서가 非常重要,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그러하죠. 어떻게 해야 될까요? 바로 여러분들께 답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저희가 1강에서 말씀드렸던 것과 같은 상황인데 여러분들 중국어 문장의 기준은 谁呀? 누굽니까?
기준은 맞아요. 바로 동사입니다, 여러분. 동사가 기준이라고 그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동사를 기준으로 보시면 동작 자체를 묘사하는 성격이 강할수록 동사 가까이 위치하게 되고 문장 전체를 묘사하는 성격이 강할수록 동사에서는 조금 더 멀리 문장의 앞쪽에 위치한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보시면 지금 부사어가 형용사가 활용된 부사어가 요 一个,两个 두 개나 있습니다. 이 중에 첫 번째는 兴奋的 흥분해서죠. 동작자를 묘사하는 거고 매우 빠르게 이 동작의 상태를 직접적으로 묘사하는 거죠. 그래서 둘 다 부사어예요. 형용사가 활용된 부사어고 둘 다 땅지자 的를 써서 지금 동작 자체를 묘사를 하고는 있지만 문장에서 나열되는 순서와 순서가 다르죠. 동작자를 묘사하는 건 당연히 동작을 묘사하는 부사어보다 앞에. 뭐 좀 더 쉽게 말하면 동작 묘사성 형용사 부사어는 맞아요. 동작자를 묘사하는 것보다 뒤에. 为什么? 왜요? 동자의 바로 앞에서 꾸며줘야 되기 때문에 그러한 거죠. 他兴奋地从妹妹手里很快地抢过手机来了. 흥분해가지고 확 여동생 손에서 빠르게 핸드폰을 빼앗았대요. 어떻게 하려고 그랬어요. 핸드폰을 함부로 빼는 게 아니죠. 그렇죠? 자, 기출 문제 바로 풀어보도록 할게요. 형용사 술어문 시험에서 참 많이 나와요. 매회 시험에서 한 문제는 꼭 출제가 됩니다, 여러분들. 자, 단어를 쭉 봤어요. 봤는데 有라고 동사로 보여지는 술어가 보이고요. 그 다음에 바로 눈에 띄는 성분 내용은 뭐예요? 흰백자 的와 美丽는 가장 기본 단어이기 때문에 사실 보이실 거예요. 아름답다라는 형용사가 보여. 형용사가 근데 혼자 쓰인 게 아니라 지금 흰백자 的랑 같이 결합이 되어 있다라는 건 아, 뒤에 있는 누구를 명사를 꾸며주고 있는 거구나 라는 걸 파악할 수 있는 거죠. 자, 근데 이 명사 단어가 생소할 수 있어요. 오늘 알고 갑시다. 자, 우리는 시험에서는 해당 명사가 무슨 뜻인지 모르겠죠. 하지만 명사라는 건 알 수 있으니까 그 개념만 가지고 이제 문제를 푸시면 되는 거예요. 자, 나비, 蝴蝶, 이성 슉슉, 蝴蝶, 나비, 蝴蝶. 자, 나비는 마리로 세죠. 그렇기 때문에 수량사로 명사 꾸며줍시다. 그러면 한 마리의 나비인데 이 나비가 구체적인 수식을 받았어. 한 마리의 어떤 나비? 美丽的蝴蝶가 되는 거죠. 자, 이 덩어리는 우선 완성이 됐으니까 완성된 덩어리의 표현은 바로 문장에서 소거를 해주시고 나머지 요소만 나열해 보도록 할 건데 有 누가 봐도 술어처럼 보여요. 그러면 有를 기준으로 이 美丽的蝴蝶를 어디에 놓을 것인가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요. 여러분 보시면 지금 남은 단어 삐리리 上이 있어요. 자, 방위사가 붙었다라는 건 해당 대상을 구체적인 뭘로 바꿨다라는 거예요? 장소성 명사로 바꿨다라는 거예요. 소파는 사물이죠. 소파 위는요? 위치, 장소가 되죠. 그렇기 때문에 설령 앞에 단어를 모른다고 하실지라도 아, 위상자라든가 방위사를 붙였다라는 건 명사화 시키겠다는 것이구나 라는 걸 파악하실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 이것은 뭐예요? 특정한 공간에, 공간을 좀 잘 그리고 싶었는데 공간이 마구 잘못 그려졌어요. 자, 이 공간에 어떠한 존재 대상이 존재한다를 나타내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배경이 되는 요소는 뭐예요? 해당 공간이 될 것이고 구체적인 내용물은 뭐예요? 맞아요. 앞마리에 아름다운 나비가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주어 자리에는 阳台上이라는 장소 개념이 오게 되고 동사수로 to 有 구체적인 정보 내용은 一只美丽的蝴蝶 마침표 찍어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그래서 베란다에는 아름다운 나비가 있다. 중국어로 怎么说?阳台上有一只美丽的蝴蝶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기출문제 풀어보시고요. 해당 문장 한국어만 보시고 직접 중작해 보시고요. 蝴蝶까지 쓸 수 있도록 키워드로 자주 출제가 되는 표현이니까요. 그냥 나비 못 써도 상관없지 하지 마시고 꼭 발음 같이 익혀 써주시면 나중에 다른 글자로 응용하실 때도 발음을 훨씬 유추하기도 쉬워요. 여러분들 기억해 주시고, 자, 우리는 넘어가서 외우자, 끝내자. 자, 오늘의 4급 단어 40개 같이 함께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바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발음해보면서 가시는 거예요, 여러분들. 很 매우 정말로 란 뜻이죠. 붙여도 되고 안 붙여도 되는데 붙일 때는 상황이 바뀌는 경우에요. 어떤 내용을 강조한다라는 점 앞 강의에서 설명드렸기 때문에 不要忘了 잊지 말아주시고요. 그 다음에 挺. 자, 挺이라는 한자를 좀 쪼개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자, 왼편에 보이시는 해당 블록은 무슨 블록이에요? 손수 무수입니다. 그렇죠? 손과 관련된 동작이고요. 그 다음에요, 지금 오른편에 보이시는 요 블록 있죠? 요 블록은 사실 왕이 계신 조정을 나타내요, 여러분들. 갑자기 웬 조정인가? 자, 보시면 임금님이 계신 이 조정에서 감히 손을 들고 말하는 게 어디 쉬워요? 매우 어렵죠. 그래서 꽤나 매우라는 정도를 나타내는 뜻으로 쓰이고 있어요. 자, 그 다음에 큰 대자에다가 점까지 하나 더 찍었으니 매우 강조가 되겠죠. 그래서 너무나 몹시 太 되겠어요. 太 넘어갈게요. 4번 更. 아무리 힘을 쓰고 잘 해보려고 해도 밭을 잘 가꾼다라는 것은 아주 어렵죠. 그래서 更 굉장히 정도를 강조하는 표현이고요. 종종 어디에서 쓰여지는 정도부사예요? 비교문에서 쓰여지는 정도부사입니다. 두 상태를 비교해서 뭐가 보다 더를 나타낼 때 이 更을 써요. 그 다음 最 뭐예요? 자, 우두머리 또는 머리 부분인 거죠. 이게 머리를 나타내요. 자, 머리를 뭐 하는 것? 자, 아랫변에 보시면 이게 취하다거든요. 귀를 손으로 잡고 있는 모습이에요. 그래서 사실은 전쟁에서 승리를 한 사람들이 내가 지금 적군을 몇 명을 소탕한 것인지 또는 내가 또 승리했다라는 기념품으로 상대 적군의 귀를 하나씩 잘라서 갖고 있었다라고 하죠. 그래서 취하다라는 뜻이거든요.
그러면 머리를 취하는 것이 곧 뭐예요? 전쟁에서 가장 큰 전리품이죠. 가장 큰. 그렇기 때문에 가장 제일이라는 최상급을 나타낼 땐 누구를 쓴다? 最를 쓴다. 最. 자, 그 다음에 10점 만점에 10점이니까 매우 강조가 되죠. 十分,十分. 7번 바로 갈게요. 비상 걸릴 정도로 굉장히 非常, 매우 非常. 자, 그 다음에 稍微 조금 약간이거든요. 요건 제가 외웠던 방법인데 여러분들 이게 별을 나타내요. 그쵸? 별을요, 조금은요, 먹을 곡식으로 창고에 잘 넣어놓고 준비를 해두어야 나중을 또 기를 수 있죠. 그래서 稍하고 微 모두 다 조금 약간이라는 뜻을 나타내는 두 글자고요. 두 글자가 만나서 약간이라는 단어가 됐어요. 稍微 약간, 稍微 약간. 다음 주의해 주셔야 될 것 갈게요. 9번에 几라고 발음이 되지 않고 몇 성? 几乎 일성 일성이에요. 거의, 几乎 거의, 几乎 되겠습니다. 기억해 주시고요. 성조 발음 주의해 주세요. 자, 그 다음에 有 있다네, 뭐가 있다네, 点儿 한 개의 점이 있다네, 그것은 양이 많지 않다네. 그래서 약간 조금 앞에서 뒤로 술어를 꾸며주는 부사어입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有点儿 조금 무엇하다, 약간 무엇하다를 나타내요. 보통은 불만족스러운 어떤 감정 상태. 아, 야, 이건 좀 아니지 않냐 할 때 有点儿 씁니다. 자, 寒冷 가보도록 할게요. 寒冷. 이 집에다가요, 뭐 했어요, 여러분들? 건초 더미를 마구마구 마구 마구 쌓아놨지만 찬바람이 슝슝슝 들어오는 건 역시나 견딜 수가 없을 정도로 춥네요. 그래서 寒冷 둘 다 춥다라는 의미를 나타내요. 자, 그 다음 积极 할 때 이 积는요, 벼를 수확한 후에 차곡차곡 묶어서 하나하나 하나하나 쌓아 올린 모양새. 그렇기 때문에 积极는 굉장히 플러스되고 긍정적인 뉘앙스를 가진 글자라고 보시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적극적이다, 긍정적이다, 积极 되겠어요. 에이, 지지 그거 아니고 积极, 아우, 적극적이야. 사람이 굉장히 잘 앞에 나서고 잘해. 이런 거 나타낼 때 쓰이죠. 자, 그 다음에 厉害 되겠어요, 여러분들. 요때 성조가 사성이 아니에요. 경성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누군가를 해하다, 해치다라는 뜻이 아니고 굉장히 임팩트 있는 어떠한 모양새를 나타내기 위해서 이 두 글자를 쓴 거예요. 그래서 대단하다라는 뜻도 있어요. 대단해요. 엄청나. 厉害. 역시 실력이 어마무시해. 이런 뉘앙스 나타내고요. 또는 그 사람이 굉장히 고집스럽고 그 다음에 굉장히 좀 표독하고 그 다음에 굉장히 사람을 좀 궁지로 몰고 가는 사람들이 있죠. 그런 사람들도 厉害, 무섭다. 또는 정도가 너무 심하다를 표현하기도 합니다. 자, 그 다음에 발음 주의해주세요. 和 아니고 和예요. 暖和 따뜻하다. 봄 등의 날씨를 표현할 때 暖和 쓰죠. 暖 햇살이 내리쬐요. 따뜻한 모양새입니다. 자, 그 다음에 穷집에요. 먹을 입이 몇 명이에요? 오케이, 8명이나 되니까 내가 아무리 힘을 써서 돈을 벌어도 이 입을 다 먹인다는 게 쉽지 않죠? 가난해요. 그래서 가난하다, 穷입니다. 그 다음 瘦, 병에 걸려 슈. 자, 병에 걸려서 어때요? 안쪽에 있는 모양새는 뼈가, 갈비뼈가 앙상하게 드러난 나이든 노인의 모습이에요. 그래서 아주 마르다가 중국어로 뭐예요? 瘦, 야위다, 瘦입니다. 자, 相反, 서로 상반대죠? 그래서 상반되다, 반대되다, 相反. 자, 그 다음에 无 없어요. 뭐가 없어요? 聊, 이야기하다 또는 잡담하다가 聊예요. 그래서 이야기할 게 이슈 없슈, 이야기할 게 없슈. 그렇기 때문에 어떻습니까? 아, 너무 무료하고 심심하고 재미없는 거죠. 그래서 무료하다, 심심하다, 无聊 되겠습니다. 다음 幸福, 행복해요. 여러분 요때 주의하실 것, 머리 위에 幸자 머리 위에요. 열십자가 있는 거예요. 자, 중국에서 열십자는요. 물론 10이란 뜻도 있지만 그 밖에 아주 많은 수, 굉장히 큰 수를 나타내기도 해요. 여러분들. 많은 거죠. 행복은 더해도 더해도 또 더해졌으면 좋겠잖아요. 그래서 위에가 열십자라는 거, 점이 하나가 아니라는 거. 이거 점 하나로 바뀌게 되면 고생하다 할 때 辛으로 바뀝니다. 이거 주의해 주셔야 돼요, 여러분들. 주의해 주시고, 오케이, 행복하다, 幸福. 자, 그 다음에 상세하다, 详细. 발음이 굉장히 비슷해요. 详细. 자, 细자라는 글자를 좀 알아두시면 좋은데요. 细자의 오른편 블록을 보시면 사실 이게 밭전자처럼 보이는데 고대 한자를 살펴보면 밭전자가 아니라 이렇게 생긴 글자였어요. 이게 뭐냐? 갓난아기 머리에 있는, 갓난아기가 이제 머리가 말랑말랑하거든요. 그러니까 갓난아기 정수리뼈가 굉장히 연약하고요. 태어난 지 얼마 안 됐을 때까지는 하더라도 이 정수리에 숨쉬는 구멍이 있어요. 그래서 함부로 머리 위를 막거나 또는 함부로 머리 위를 절대 만지지 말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숨쉬는 구멍으로 실처럼 약한 숨기운이 들어갔다 나갔다 하는 연한 곳을 나타내요. 그렇다 보니까 아주 세밀하고 세세하고 조심하고 하는 모양새를 나타내기도 하고 그런 상태를 표현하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상세하다가 详细, 가늘고 약하고 주의 깊게 다뤄야 하는 부분을 이 细라는 글자를 써요. 그 다음에 허다하다 많다, 许多, 허다하다 많다, 许多 되겠어요. 많다 들어가 있죠. 그 다음 22번 勇敢 할 때 敢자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감히라는 뜻을 갖고 있기도 하거든요. 敢 보시면 이게 지금 무력으로 옆에가 큰 무기를 나타내요. 오른쪽 블록이. 무기로 막 내가 지금 창과 칼로 들이댔는데 귀를 어떻게 했어요? 내 귀를 지금 꽉 위에서 잠궈버리듯이 또는 뚜껑을 닫아버리듯이 막은 거예요.
귀를 막고 용감하게 나서가지고 진언을 하는 모양새를 勇敢으로 표현했어요. 그래서 용기를 내서 하는 행동들을 보통 표현할 때 敢을 씁니다. 勇敢, 용감하다. 다음 仔细, 요때 细 또 나왔죠? 그래서 자세하다. 자, 이름을 어떻게 했어요? 树, 풀이나 또는 자연물에다가 그 사람, 이게 者자가 사람자거든요. 아래에 있는 게 사람의 이름을 남긴 거죠. 저명하다, 유명하다. 著名. 자, 그 다음 复杂, 일단 杂 기억합시다. 잡다하다는 뜻이거든요. 이게. 자, 보시면 九는요, 역시나 숫자 9를 나타내기도 하지만 10에 가까운 큰 수죠. 그래서 큰 수를 나타내기도 해요. 그래서 아주 많은 새들이 나무에 모여 있어요. 그러니까 굉장히 복잡하고 시끄럽겠죠. 复杂, 복잡하다. 그다음 脏. 자, 집이요. 흙으로 가득 차 있고 오염물로 뒤덮였어요. 그래서 더럽다, 지저분하다. 脏. 자, 그 다음에 시원하다, 凉快 할 때 사성이 아니라 경성이에요. 서늘하다, 시원하다, 凉快. 28번 活泼. 活는 살아있는 모양새, 泼는요 밖으로 물을 막 뿌리는 모양새. 그렇기 때문에 활발하다, 活泼. 29번 困. 가둬놓고 나무를 기르니 이 나무가 어떻게 잘 활발하게 자라겠어요? 그러니까 답답하겠죠? 그래서 졸리다, 기본적으로는 피곤하다, 갑갑하다라는 뜻을 갖고 있었어요. 근데 졸리다, 피곤하다라는 뜻으로 확장이 된 거죠. 困. 자, 激动, 움직일 동자를 썼어요. 굉장히 활발하게 움직이는 모양새고요. 보시면 激라는 글자의 머리에는 흰 백자. 날이 아주 밝을 때 온 힘을 사용해가지고 물을 튀기면 어때요? 물이 막 격렬하게 움직이겠죠. 그렇기 때문에 감격하다, 흥분하다 라는 감정 상태를 激动이라고도 하고요. 감격한 긍정적인 상태도 激动이라고 표현을 해요. 그 다음에 물이 흐르듯이 유창한 것, 流利, 流利, 낭만적이다를 음역했어요. 浪漫,浪漫. 그 다음에 吵, 뭐예요? 아무리 적어요. 소리가, 입에서 나오는 소리가 아무리 적어도 모이면 어때요? 시끄러운 거죠. 그래서 시끄럽다, 吵. 자, 그 다음에 심각하다. 아주 엄격하고 지금 무게감 있는 정도예요. 그래서 사태 상황이 심각하다, 严重. 자, 直, 올곧은 모양새입니다. 接에 도달하다라는 뜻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직접적으로 바로 이른 모양새죠. 직접적인, 직접적이다, 直接. 자, 具 뭐예요? 무엇인가를 구체적으로 만들어서 세워놓은 모양새예요. 그렇기 때문에 아주 상세한 모양새고요. 구체적인, 구체적이다, 具体,具体. 자, 그 다음 绝对 할 때 绝 좀 보도록 할게요. 자, 绝가 뭡니까? 지금요, 이게 좀 무서운 단어인데 아래쪽에 이게 원래는 绝 아래쪽에 있는 게 뱀이 또아리를 틀고 있는 모양새거든요. 또아리를 튼 뱀을요, 손으로 꽉 잡아쥐고 이렇게 약간의 숨도, 실사변이죠. 약간의 숨도 못 쉬게 꽉 잡아주고 있는 모습이에요. 그러니까 극히, 절대, 숨이 막히는 거잖아요. 꽉꽉하게. 그러니까 극히 절대라는 굉장히 최상급의 뜻을 나타내고 있어요. 그래서 절대적인, 절대로, 绝对입니다. 그다음 单独, 단독으로죠. 그렇죠? 요게 单 할 때 요 글자가 원래는 방패 모양새거든요. 사람을 지키는 방패. 방패 위에다가 칼을 두 개 슝슝 꽂은 거예요. 그래서 이 방패만 있으면 요 하나만으로도 뭐예요? 막을 수도 있고 공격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방어도 되고, 그러니까 단독으로 홀로가 单独. 자, 个别 한 개 한 개 다 잡아줬죠. 그렇기 때문에 개별적으로 일부의 个别. 그 다음에 모여서 한 공간에서 하는 거니까 공통에 함께 共同 되겠습니다. 여러분 수고 많으셨어요. 저희는 또 5강 요약으로 다시 만나요.